어. 아, 야, 귀마 대 귀마 후수. 무호흡꼼수 안 통해 나한테. 왜 그래? 정신 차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런 거 하지 마. 나한테는 안 통해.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귀마 선수가 나왔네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귀마 선수가 나왔습니다. 면포. 자, 또 그거 쓸 겁니다. 마포포마 공격형. 이름을 좀 뭐라고 지을까요? 여러분들 이름을 어떻게 지으면 좋을까요? 공격형 마포포마로 하겠습니다. 자, 두 칸 들어서는 거. 지금은 마포포마가 아니죠. 예, 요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마부터 올려주고 요렇게 면포 났기 때문에 정형 포진으로 딱 시작을 했습니다만, 자, 올리고요. 자, 이제 요렇게 되기 때문에 마포포마 공격 장기가 되는 거고요. 윗상까지 올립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열어줍니다. 사 번 조를 옆으로 열어서 두 칸 들어서서 양차로 공격을 할 텐데, 뭐야? 이거 이렇게 반응을, 근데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좀, 좀 드물거든요. 이 공격이 들어갈 때, 이 양차 공격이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수비하시는 분들이 거의 보기 드문데, 이거를 그냥 때리는 게 맞거든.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때리고요. 나가는 게 딱 보이거든요. 뭐 함정수가 있나? 어? 이거를 뭐 때렸을 것도 안 되는데 뭐지? 이거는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아니 근데 모양상 지금 보니까요, 아, 노림수라기보다는 그냥 양득 내주고 갈래 인 것 같은데? 예, 보니까 딱 그러네. 그러니까 어, 양득 내주고 어, 양득 먹어봐. 삼 점으로 어, 양득 해봐. 영 점 오 점 앞선 상태에서 내가 한번 이겨줄게. 약간 이런 지금 느낌인 것 같고, 차대는 자, 안 합니다. 자, 여기로 끼운 수. 딱 정석적인 이 공격 패턴이죠. 한나라. 양득을 주겠습니다. 저는 근데 원래 양득을 잘 주는 편이에요. 충분히 양득을 내주고, 우리가 이제 왼쪽에서 내, 내어주고 오른쪽에서 취하는 그런 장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런 스타일도 좀 추구를 하다 보니까, 자, 이건 또 안 먹을 수가 없는 게, 안 먹으면 또 여기 떠가지고 우리 귀마를 노릴 게 빤히 보이지 않습니까?
약화시켜 놓고. 참고로 이거 안 먹는 사람도 있어요. 어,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어, 요거를 그대로 냅둔 상태에서 뭐 다른 한 수를 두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이 상이 제자리로 못 돌아가니까요. 요렇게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부러 뭐 다른 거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근데 뭐 지금은 먹어야 되긴 해. 왜냐면 이제 안 먹으면 어, 살았을 때 위로 올리는 수도 없어. 맛 때문에. 예, 안, 이걸 안 먹기에는 너무 부담이 커가지고요. 이거는 차로 먹어줍니다. 왜냐면 이제 마로 먹게 되면은 여기도 노출이 되고 뭐 이런 수도 괜찮겠지만은 이제 먹었을 때 마가 앞으로 나와버리면은 못 먹잖아. 차가 묶여 있어서. 그래서 차로 취해주고 다음에 여기까지 예, 볼 수도 있는 거고. 어, 뭐 먹죠. 무조건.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야. 말을 바로 다 지금 걸려 있잖아. 바로 먹기 때문에 네, 면포 달라. 이렇게 당기면은 바로 먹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먹고 나서 뒷맛이 좋거든요. 뒷맛. 음, 이렇게 연결되는 맛. 요게 좋기 때문에 네, 당연히 차로 지켜주면은, 자, 뒤로 빼서 지킬게요. 졸 당기는 수를 봤는데 네, 졸을 당기기보다는 그냥 차가 여기를 잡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띄워주고 어, 어, 차대 해주면 좋죠. 이선 잡으러 가는 게 되게 걸리적거리거든요. 차대 해주면 좋지 뭐 우리 입장에서는. 예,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 간접적으로 묶어놓은 다음에 이제 뭐 말을 올리거나, 근데 차장에 양사 떨어지는 거를 이제 감당할 수 있어야 이제 올릴 수가 있어요. 어, 일단 수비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내리고. 네, 일단 궁사다시 안 돼 있다는 점이 좀 불만이죠. 그러니까 차장을 맞았을 때 여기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함부로 올릴 수가 없다는 판단. 차대를 하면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오 점 우리가 앞서고 있긴 한데 차대를, 차대를 안 하면 다음에 뭐 수가 있나요? 야, 이렇게 되면은 잘못 빠져, 잘못 떴네. 차대를 할 걸 그랬나 봐, 차라리. 자, 장기가 좀, 에, 살짝 애매하네요. 애매해집니다. 대를 일단 요청을 할 것 같은데, 대-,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귀마가 너무 튼튼하다 보니까 이제 귀마를 투자를 해서 상을 이런 데다가 배치를 시키면 우리 포를 못 내리게 하는 수. 마대를 안 하면 마장까지. 야, 이거는 좀 아프다. 예, 좀 잘못 떴네요. 이거 제 차대를 했었어야 됩니다. 무조건. 좀 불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니까. 너무 불리한데.
허허, 야, 이건 뒷심 있다. 자, 일단은 빼볼게요. 육선을 우리가 잡고 있으니까 상대 차가 나와서 상을 달라고 할 일이 없고, 어, 여기도 그냥 묶어놓고 올리는 거 방지하고. 아, 잘못 떴네. 이거 올리는 게 맞네. 올려가지고 포를 이렇게 하포 내리는 게 맞네. 여기는 상 때문에. 야, 이거 잘하면 저기 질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아, 금메달, 아, 금메달 땄어요. <laughs> 어, 다 자기 일처럼 기뻐하네. <laughs> 아, 잘하면 지겠다 했더니, 아, 어떤 시청자분이, 아, 잘하면 지겠다 했더니, 잘하면 이기죠. <laughs> 아, 나 이런 개그 좋아해. 그러네. 그러네요. 네. 시청자님 말이 맞네. 잘하면 이기겠네. 잘못해야 지는 거구나. 자, 기물 교환 해주고요. 아, 자, 가운데. 자, 여러분들 차가 면포를 달라고 했을 때 살을 올려서 수비를 해도 됩니까? 될까요? 어때요? 이거 올렸을 때 포로 말을 먹고 먹으면, 야, 이거 장기 지겠는데 될까요? 이거 올리는 수? 포로 말을 때리면 차장의 외통입니다. 그럴듯하게 생겼는데요. 네, 이게 차장이 선수라서 욕심 부리면 외통입니다. 자, 다음 수는 이제 차대 정도.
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로 왔을 때 상을 뺀다면 말을 빼서 차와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후수. 자, 서망님 오랜만에 또 차대. 자, 궁사다 양포분할 서로 뭐 비슷비슷하죠? 여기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올라온 거. 그런 특징들을 잘 캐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 사선에 있는 것들을 빨리빨리 오선으로 올려야 어, 상대방 기물들의 뭔가 좀 제약이 생긴다. 자, 삼선.
어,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원래는 제가 이거 먹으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빠지면서 차를 겁니다. 마가 포를 걸어요. 그래서 먹고 나서 차를 살렸을 때 포가 죽기 때문에 차를 한 칸 올리면 닫아버리니까 하자니 또 상, 상으로 때리네. 그러네. 자, 한 칸 올려서 여기서 이제 좀 벗어났어요. 이제 먹을 겁니다. 자, 때릴 거예요. 자, 먹고 나서 먹었을 때 때리면서 포를 걸면 돌아왔을 때 돌아오면 포길이니까 지켰을 때 옆으로 하면서 예, 상을 이렇게 먹는 수읽기 금방금방 하죠, 상대도. 자, 포다리 막기. 어, 근데 상이 뜨면서 먹었을 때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요. 안 돼. 차부터 걸어주고. 그냥 먹으면 우리 포도 죽어서 포를 살려놓고 먹어야 돼. 자, 필사적으로 중앙병을 살려내는 그림입니다. 차, 이거 먹고 나서 거는 것까지는 참 좋은데 이, 이 먹은 졸이 여기를 오면 불리해지네. 야, 함부로 먹지도 못하네 이거. 자, 여기로 넘어갔다가 여기로, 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야, 왜 이렇게 불안하지? 야, 강력하다. 이러면은 얼른 저 궁을 좀 틀고 튀어야 되나? 옆으로? 자, 일단 옆으로 틀어야 됩니다. 왜냐면 어 근데 이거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착각하기 쉬운 수가 나왔는데, 만약에 차로 상을 취했을 때 먹어준다면은 한나라가 이-, 이겼어요. 차로 먹었을 때 먹어주면은 이거는 한이 거의 필승각인데, 먹었을 때 여기로 빠지면서 선수 그러고 차가 걸려있네. 차를 살렸어. 면포가 떨어지면서 장기가 끝나버립니다. 튀어야 돼. 자, 다음에 뭔가 이제 차를 살릴 것 같은데 이제 간접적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차를 먼저 살려주고 어디론가 빠져, 빠질 텐데요. 어디로 빠지려나?
아니면은 여-, 어, 이렇게 올리는 수도 좋네. 올려서 여기서 이제 벗어나기. 병 달라. 확률상 여기가 제일 높습니다. 거기까지 보고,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올렸을 때 병이 말을 달라. 또, 또 뒤로 가야 되고, 어, 병을 잡는데 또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지금 옆, 옆으로 한 다음에 여기로 오려고 했는데 먼저 먹을 거야. 이제는 이렇게 거는 수가 없어. 옆으로 빠지면 빠지면 빠지는 거고. 어. 어? 아, 같이 먹는 수가 있구나. 자, 그럼 차를 취합니다. 어, 차대를 해요. 상대도 차를 취하고 옆으로 가서 마달라, 졸달라 세 마리 걸어주기. 얘보다는 얘가 좋죠. 누가 봐도 여기 막는 건 안 돼. 산길 여기도 좋네요. 여기도 괜찮네. 여기로 가서 포 먹는 척 하면서 이거 먹기 괜찮네. 아, 이건 뭐, 이건 뭐야? 자, 포 달라, 줄 달라 인데, 어, 우리가 지금 뛰는 기물이 마가 상대가 두 마리고 우리가 한 마리인데 먹어버리면은 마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대가 자, 먹어주고, 자, 지금 포가 지키고 있네. 상을 살리는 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 죽어도 상관없지 않나? 마장 쳐도 다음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상대가 여기로 오려고 합니다. 공격을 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걸 올려가지고 대응을 한번 해볼게요. 마로 취하면은 양거리니까 두 마리 걸리니까 못 먹고 상대의 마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여기밖에 예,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으로 좀 넣어놓고 장기를 두려고 하는 거예요. 마달라. 당분간은 못 나오겠지? 야, 올라올 수가 없, 올라오면 마장에 잡히네요. 자, 마달라. 얼른 좀 비켜달라. 먹을 거면 먹고 장군 칠 거면 치고 제발 좀 비켜달라고. 자, 지금 얘 때문에 어, 상을 못 쓰잖아요. 어, 마장 치고 먹어버리니까. 마장. 자, 마장을 치고 나니까 우리 상이 어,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탈출을 뭔가 해줘야 되는데요. 어, 이거 위험하네. 튀어, 튀어.
와달라. 어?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한 군데야. 끝났네요. 장기 마무리가 됩니다. 네, 저 피할 수 있는 길이, 왜냐면 여기는 포, 그 다음에 포, 그 다음에 상, 상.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한 군데. 포장 치면 멍군할 때 집어넣기. 그 말을 살릴 수가 없어. 오케이, 끝. 포장에 밀어넣고 갈 데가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